This is SEOP and Chat. 안녕하세요, SEOP입니다. 이번에는 제 스튜디오에서 있었던 조그만 에피소드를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시간이 좀 됐어요. 한 3, 4년 전쯤 됐을까 싶은데 제 스튜디오에는 그때도 마찬가지고 지금도 마찬가지고 정말 취미 삼아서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때 당시에 꽤 오랜 기간 한 2년, 3년 정도 취미 삼아서 오시던 분이 계셨는데 그때가 겨울이었어요. 겨울. 그래서 오실 때 그 카멜색 롱코트를 입고 오셨었거든요. 그리고 작업하려고 벗어두셨죠. 그런데 제 시선이 그 롱코트를 향하는 거예요. 그 카멜색 롱코트. 뭐 그게 특별할 게 없잖아요, 대부분. 그런데 <laughs> 제 시선이 거기 가서 꽂혔던 이유가 뭐였었냐면 안감 색상 때문이었습니다. 그 코트의 안감. 대부분 카멜색 코트의 안감이 특별할 리가 없잖아요. 뭐 비슷하거나 조금 살짝 진하거나 tone on tone으로 들어가거나 뭐 그런 느낌 정도인데 그 입고 오셨던 카멜색 롱코트의 안감 색상이 코발트 블루 색상이었어요. 네, 진하디 진한 그 파란색 있잖아요. 저는 그때 정말 깜짝 놀랐었거든요. 뭐 나름 뭐 문화 충격이라고 되나? 약간 쇼킹한 그런 느낌이었었는데 왜 그게 쇼킹했었냐면 생뚱맞다라든지 흔하지 않아서라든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제가 흔하게 생각했던 조합이 아닌데 너무 예쁜 거예요. 너무. 그냥 처음 봤다, 익숙하지 않다가 아니라 그 다음에 한 단계 더 넘어서 그 익숙하지 않은 게 너무 세련되고 예쁜 거예요. 와, 저는 진짜 깜짝 놀랐었거든요. 그게 예쁠 수가 있네 라는 그런 생각. 그걸 봄으로써 제 나름대로의 그동안 뭐 해왔던 익숙했던 그런 거라든지 뭐 나름의 이제 고정관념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산산조각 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그때 봤던 그 나름의 충격을 <laughs> 간직하고 싶어서 제가 가지고 있던 그 가죽들을 최대한 뒤져서 제일 비슷하게 생긴 조합을 가지고 만들었었죠. 그게 이겁니다. 네, 가죽 트레이죠. 이런 진하디 진한 이 코발트 블루와 이런 카멜, 살짝 연한 카멜 그런 느낌이었었거든요. 그 조합이, 그런 색상 조합이 줬던 그 충격은 정말 이루 말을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뭐 지금도 이제 이렇게 또렷이 생각이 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걸 볼 때마다도 생각이 나고, 그 에피소드 자체가 이제 저한테 주는 게 어떤 느낌이었었냐면, 항상 고정된 것은 없다, 정답은 없다, 약간 그런 뉘앙스를 저한테 스스로한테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잊지 않고자 만든 것도 있고 그걸 한 번씩 이렇게 되뇌이곤 합니다.
내가 정답이라고 생각했던 거, 그리고 흔하게 봤던 게 때로는 나를 옥죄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 번씩은 합니다. 그래서 전혀 이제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조합들을 일부러 조합을 해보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그게 단순히 색상뿐만이 아니라 뭐 바느질도 마찬가지고 만들어진 형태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을 한 번씩 되뇌이곤 합니다. 매번 했던 그런 게 정답이 아닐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 다른 조합도 충분히 예쁠 수 있다. 세련되게 보일 수 있고 다른 사람한테 그것을 가지고 싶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충분히 낼 수 있다. 그런 가능성이 있다 라는 그런 생각이 조금 들었었어요. 제 나름의 이제 고정관념이 조금 깨지는 그런 계기였죠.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분께서 손재주가 정말 좋으신 편은 아니었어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언제나 조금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다 제쳐두고 그분이 가지고 있던 정말 원탑, 원티어급의 능력이 뭐였었냐면 색상을 보는 능력이었습니다. 색상. 그 색상을 조합하고 보시는 게 정말 예사뿐이 아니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카멜색, 이 코발트 블루 안감의 카멜색도 정말 찰떡같이 소화를 하시고 그런 코트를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안목이었던 것 같아요. 가죽이라는 게 색상이 정말 다양하잖아요. 너무너무 다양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카멜이라고 표현하는 이 카멜색도 여러 장의 가죽을 보면 다 한 끗 한 끗 다를 거예요. 그리고 이런 블루도 마찬가지고 뭐 초록 계열도 마찬가지고 그러는데 단순히 빨강, 초록, 파랑, 카멜, 탄, 뭐 검정 이런 걸로 정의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다양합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색상들 중에서 이것과 이것은 어울릴 것 같아 라고 하는 그런 능력은 그분이 정말 원탑이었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분이 만드시는 거나 그런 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어요. 그런데 색상 보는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정말 기가 막힌 것처럼 사람마다 각자 가지고 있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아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뭐 조금 이제 인정을 해주실 수도 있겠지만 제 나름대로는 뭔가 이런 게 있으면 조금 쉽게 설명하는 능력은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좀 이해하기 편하게 쉽게 설명하는 능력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이 색상을 조합하는 능력, 요 톤과 요 톤이 어울릴까라든지 그런 것들은 저는 정말 어려워요. 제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능력이 뭔가 아쉽다 보니까 언제나 흔히 말해서 3톤이나 4톤, 뭔가 색상을 일부러 더 조합하는 것들을 피해왔던 것 같아요. 내가 못하니까. 속으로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런 것도 시도를 해봐야지 라고 언제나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하지만 제가 약점이라는 걸 알고 있다 보니까 그것을 회피하려고 웬만하면 배색을 하면은 좀 투톤 정도까지만 했던 것 같습니다. 뭐 비슷한 톤으로 하거나 이제 그런 것들. 그러다 보니까 제가 만들고 시도하고 했던 것들이 생각보다 단조로웠던 게 그런 고정관념 때문에 제가 가지고 있는 나름의 조금 아쉬운 부분들, 이제 약점 때문에 조금 한계가 생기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가죽 공예를 당연히 하고 계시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시겠지만 가끔 이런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나도 가죽공예 잘하고 싶다. 나 왜 이렇게 못하지? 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아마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가죽공예라는 이 전체적인 것을 봤을 때 모든 것을 다 잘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뭐 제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제가 이런 이런 능력은 좋지만 이런 능력이 부족한 것처럼 저 이제 배우러 오셨던 분이 이런 이런 것은 조금 아쉽지만 이런 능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만큼 정말 대단하게 잘하시는 것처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내가 잘하는 부분이 있을 거고 내가 못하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언제나 실망하지 마시고 내가 잘하는 부분은 내가 그것을 조금 더 이렇게 갖고 나가면 되는 거고요. 내가 부족한 부분은 그게 무엇일까를 고민해보고 조금 더 보완을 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각자의 매력, 각자의 장점에 따라서 뭔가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는 거잖아요. 가죽공예는 정답이 따로 있진 않아요. 이렇게 만들어도 되고 저렇게 만들어도 되고 바느질이 조금 살짝 삐뚤어도 그게 나름의 정답일 수도 있고요. 혹은 매력일 수도 있겠죠. 혹은 뭔가 이렇게 직각직각하고 딱 떨어지는 그런 느낌만이 예쁜 게 아니라 이런 곡선이 예쁠 수도 있고 아니면 조금 불편하게 생긴 모양이 다른 사람한테 매력을 느끼게 하는 그런 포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도 언제나 그것을 리마인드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는 한 번쯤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제 이야기를 통해서 좀 말씀드렸던 거, 뭐 나름의 이제 고정관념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조금 탈피해보는 그런 시선, 혹은 나도 잘하는 게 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제가 겪었던 에피소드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재밌는 가죽공예 생활 되시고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